안녕하세요. 크루투데이 지영쌤입니다. 여러분, 이일 학번 입시가 구십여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모두 올바른 방향으로 준비하고 계시죠? 오늘은 입시가 시작되기 전에 꼭 확인해야 하는 세 가지 사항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답변, 이미지, 보이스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조금씩 팁을 드릴 테니까요. 혼자 준비하시는 분들 혹은 올바르게 준비하고 있는 것인지 잘 모르겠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꼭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답변입니다. 여러분들 답변에 비유 표현이 많은지 꼭 한번 체크해 보세요. 여름방학을 앞두고 있는 지금 이 시기에 저는 정말 많은 학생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특히나 이전에 대형 학원을 다녔거나 올바르지 못하게 준비를 했던 학생들은요, 답변을 비유 형식으로 많이 준비를 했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특히나 자기소개를 본인을 좋은 의미를 가진 단어나 문장에 비유를 해서 답변을 만들어 왔는데, 이러한 답변은 정말 잘못된 답변입니다. 여러분, 자기소개 질문들 중에 비유를 해서 답변해야 하는 질문들은 정해져 있습니다. 예를 들면 색깔의 비유, 사물의 비유, 이렇게 면접관이 비유를 하라고 처음부터 말씀을 해주십니다. 이렇게 비유 질문이 나뉘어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일반 자기소개를 듣기 좋은 말로 비유를 해서 소개를 한다면 과연 설득력이 있을까요? 자기소개라는 질문은 본인의 역량을 정확하게 나타내고 본인의 강점을 어필하는 질문입니다. 가장 중요한 질문 중에 하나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학생들이 본인에 대한 강점 이야기는 쏙 빼고 비유 표현만, 특히나 듣기 좋은 비유 표현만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학생들이 너무 많아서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당장 본인의 자기소개 한 번 더 체크를 해보세요. 본인의 역량이 정확하게 나타나 있는지, 이 답변으로 면접관이 과연 설득이 될지 한번 체크해 주시면 조금 더 올바르게 면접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로 체크해야 되는 사항은 미소가 어색하지 않은지입니다. 저는 미소 연습을 할 때 학생마다 다 다른 장점이 있기 때문에 입을 크게 해서 웃는 것보다 얼굴 전반의 근육을 자연스럽게 사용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코칭을 하고 있고요. 그런데 대다수의 학생들은 입만 집중을 하고 얼굴 전반에 대해서는 그닥 집중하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 어색한 미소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내가 미소가 조금 어색한 것 같다 생각이 되는 학생들은 입에만 집중하지 마시고 얼굴 전반 근육에 대해서 한 번 더 신경 써주시면 조금 더 올바르게 미소 지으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체크해야 하는 사항은 목에 너무 많이 힘이 들어가 있지 않는지 한번 체크하셔야 합니다.
다양한 학생들을 만나서 코칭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어, 어떤 학생들은 항공과는 승무원이 되는 학과, 그러다 보니까 승무원은 친절함 때문에 친절함은 높은 목소리, 이렇게 잘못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정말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이 잘못된 생각 때문에 낮은 목소리를 갖고 있는 학생들은 힘을 줘서 목소리를 높이거나 본인의 목소리가 아닌 소리로 힘겹게 답변을 이야기를 하는데, 이러한 모습이 과연 승무원에 적합한 모습일까요? 비행기에 탑승해본 학생들은 경험을 해봤을 것 같은데 승무원들이 억지로 힘겹게 말하는 모습 아무도 못 보셨을 거예요. 승무원들은 본인의 목소리로 최대한 편안하게 승객들과 대화를 합니다. 그게 가장 적합한 모습이고요. 때문에 항공과 면접 같은 경우에도 억지로 만들어낸 목소리가 아니라 본인의 목소리를 최대한 편안하게 그리고 면접에 알맞게 준비를 해서 답변을 하셔야 합니다. 저는 학생들을 코칭할 때 그 학생의 목소리를 바꾸려고 하기보다는 본래 본인의 목소리를 최대한 편안하게 그리고 올바르게 활용할 수 있도록 지도를 합니다. 여러분들도 올바르게 준비를 해주세요. 여러분, 입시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날씨도 매우 더워졌고 여름방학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후회 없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이 무더운 여름 후회 없이 준비할 수 있도록 지영쌤이 응원할게요. 지영쌤 수업에 함께하고 싶은 친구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모두 응원할게요.